여기는 그 점플러스 각도의 그 시작점을 이용하면 될 것 같아요. 점플러스 각도의 시작점. 시작점? 아, 시작점은 좀 애매하겠구나. 요거는 두 점 플러스 반경으로 한번 그려볼게요. 두 점 플러스 반경. 파이가 26이면 R이 13이라는 뜻이죠. 두 점 플러스 반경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기 원호의 두 점 플러스 반경 요거. 자, 양쪽 끝점 찍고 R값 13. 여기에 해당되겠죠. 요거. 이렇게. 됐네요. 자, 명령어 뭐 많이 배운 것도 없는데 최대한 뭐 모따기 기능, 필렛 기능 다 자제하고, 그다음 offset 기능도 자제하고 해서 그냥 순수 그리는 기능으로 해서 한번 완성시켜 봤습니다. 이 정도 뭐 컴퓨터 운영 밀림 기능사 도면 정도는 충분히 그릴 수가 있네요. 그래서 뭐 제가 그리는 방법이 정답은 아닌데 뭐 이런 식으로 그릴 수도 있다. 그리고 아주 명령어만 잘 알고 있으면은 더 쉽게 편하게 그릴 수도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